어린 시절 꿈과 희망을 키워왔던 우리들의 특별한 공간은 지나간 세월만큼이나 추억으로 자리하고 있는데요.
야, 옛날에 학교가 이랬는데 지금은 진짜 좋네. 뭐 이렇게 얘들이 막 많아졌대. 와, 젊은 애들은 정말 많아졌네 하고 좋아하시는 거, 그거 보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영광군 대마면에 위치한 낡고 허름해진 폐교를 젊은 열기와 패기로 똘똘 뭉친 세상에서 가장 젊은 공동체가 그때 그 시절 추억의 공간을 활용해 다시금 활력을 불어넣어 눈길을 끌고 있다고 합니다.
서로 건져주는 마을이 되자. 사실은 서로 도와주는 거에서 멈추지 않고요. 도와주는 게 아니라 완전히 물에서 꺼내가지고 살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 그거를 토대로 하자. 그래서 서로 건져주는 마을, 이렇게 지금 사실은 해서 서로 서로 서자에 건질로자에서 서로 마을, 그렇게 만들기로 했습니다. 시작!
서로서로 함께하는 삶 속에 행복이라는 가치를 실현해 나가고 있는 서로마을 김성덕 대표를 만나보았습니다.
공동체란 이름으로 함께 모였는데요. 저희 안에서는 한 5가지 영역을 이야기해요. 그래서 마을 공동체라고 해서 마을의 활동들을 하는 거, 그래서 함께 모여서 사는 활동하는 그런 공동체 활동이 하나가 있고요. 저희의 근간이 되어졌던 복지 활동하는, 그래서 복지 공동체라고 해서 아동 복지 활동하는 거, 장애인 활동들을 도와주는 활동을 하는 거, 노인분들이 잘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업을 하는 거, 이런 복지 공동체 활동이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이 친구들이 함께 교육을 영위하고 젊은 청년들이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하는 교육 활동하는 교육 공동체 활동하는 게 있어요. 이제 교육 공동체에는 독서 교육을 하는 것도 있고요. 또 생태 교육을 하는 그런 이렇게 비상설 단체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한 영역은 이런 저희 공동체 전체적인 사업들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사업 공동체라고 해서 뭔가를 좀 벌어보려고 하는 경제 활동을 영위하려고 하는 게 있어요. 간단하게 영광의 특산품을 파는 쇼핑몰을 운영한다든지, 그렇지 않으면 저희들이 이 지역에서 나는 특산품을 활용해 가지고 좀 재가공해서 판매한 제품을 만든다든지 이런 역할들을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마음 공동체라고 해서 함께 같이 서로 소통하는 자리, 뭔가를 좀 정신적으로 배워가는 자리를 만들자 해가지고 뭐 이렇게 종교적인 활동을 한다든지 뭐 예배를 한다든지 배워가는 그런 자리들을 하는 그런 활동, 예, 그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자연스레 공감과 소통이라는 매듭으로 이어진 청년들이 모여져 내실을 갖춘 마을이 형성되었다고 합니다.
있는 사람들을 다 모아놓고 봤더니요, 너무 젊은 거예요. 그리고 제가 거의 거기에서 가장 늙었다고 할 수 있는 위치가 되어진 거예요.
정말 젊다 라고 생각하고 저희들이 총 연령을 계산을 해봤더니 저희가 그 당시에 계산했을 때 20.1세더라고요. 전체 평균 나이가. 그래서 야, 이렇게 젊다니, 이 젊은 마을이 계속 유지될 수 있게 하는 게 영광군을 정말 멋있게 만들 수 있는 토대가 되어줄 수 있겠다.
최근 청년 공동체가 함께 모여 오랜 기간 공을 들여 조성한 서로 카페가 문을 열었다고 합니다.
막막하더라고요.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작은 아이디어긴 했는데 한 명 한 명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거 괜찮은 것 같네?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이야기가 만들어지고 저희가 하나씩 손을 보태다 보니까 결국은 이렇게 공간이 만들어지더라고요. 정말 이 멋있는 <laughs> 카페가 생겨버렸어요. 그런 거 보면서 정말 사람이 모이면, 청년들이 모이니까 할 수 있구나. 그러면 이 이상의 더 다른 것들도 할 수 있겠네? 이런 자신감이 되게 붙기 시작했어요, 요즘. 그래서.
모임을 하거나 어떤 행사를 할 때요, 와, 여기는 뭐 이렇게 농촌인데 사람들이 많아요, 아이들이 많아요, 이럴 때가 사실은 많이 정말 잘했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해요.
오늘은 서로마을이 자연마을로 공식 인정되는 특별한 날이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서로마을 자연마을 인정 축하의 자리 및 운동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저희들이 자체적으로 활동해왔다가 군에서 공포해주는 법률에 따라서 진짜 마을이 된 거라서요. 너무나도 뜻깊은 날입니다.
오늘 드디어 우리 영광의 새로운 마을, 서로 마을이 출범을 했습니다. 반드시 서로마을이 성공을 하고 더 성장을 하고 이렇게 해서 우리 영광의 큰 자랑이 될 수 있도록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힘내십시오. 화이팅입니다.
폐교가 되어지다 보니까 아무도 관리도 안 하고 잡초가 무성하고 그래서 정말 죽어 있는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 저희들이 폐교를 이렇게 가져오게 되어지고 활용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살아있다라는 느낌들을 좀 많이 들었어요. 점심에 밥을 매일 같이 먹거든요. 그래서 그때 먹을 때 보면 야, 참 잘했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듭니다.
서로의 숨과 쉼이 되는 가치 속에 김성덕 대표만의 목표가 있다고 합니다.
청년들이 이 농촌 구석에 들어왔는데 여기에서 하는 모든 게 전국에서 전 세계에서 보았을 때 와, 최고의 것들, 멋있는 것들을 하는 사람들 정말 잘 살고 있네 라는 것들을 인식하게끔 그렇게 표본이 되어질 수 있게 만드는 거, 그게 사실은 우리들의 가치로 바꿔진 것 같아요. 네, 그런 곳 만들어 보고 싶어요.